여러분의 Daily Feed for You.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 일 미국의 중요 경제 및 증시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시장은 이번 주 예정된 미중 정상회담 기대에 힘입어 다우와 나스닥 선물이 상승 출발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정상회담은 글로벌 무역 긴장 완화 기대를 높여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에프이디는 시월 이십구 일 수요일 오후 두 시 미국 동부시간 기준금리 인하 여부를 발표할 예정이며 시장은 영 점 이오 퍼센트피 인하 가능성을 구십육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 발표에 촉각을 곤두서고 있으며 향후 금융시장 방향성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대형 기술기업인 Alphabet, Amazon, Apple, Microsoft, Meta는 시월 이십팔 일 화요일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들 실적이 시장 기대를 충족시키거나 상회할 경우 증시 상승에 더욱 힘이 실릴 전망입니다. 또한 단기 금융시장의 긴장감이 감지됨에 따라 연준이 국채 자산 축소를 중단하고 양적 완화를 재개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유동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변수로 투자자들의 면밀한 주시가 요구됩니다. 오늘 투자자들에게 특히 주목할 만한 숨은 성장주는 First Bancorp와 Oakworth Capital입니다. First Bancorp는 미국 중형 금융시장 내 견조한 성장과 재무 안정성을 갖추고 있으며 Oakworth Capital은 최근 분기 실적이 강력한 상승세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유망 소형 우량주입니다. 내일도 더욱 신속하고 유용한 미국 경제 및 증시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